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애플의 마인크래프트 이번엔 스페셜 편으로 이렇게 그 탈출맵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벨탑을 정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다이아 갑옷 세트를 다 이렇게 빼가도록 하고요. 내가 다시 다이아 바지 다 먹었어. 자,
이거 공략 프로그램 생긴
아, 라테이님 밥 드셔야 돼요? 그럼 밥 드시고 오세요. 제가 좀 이따가 소환해드릴 테니까. 네? 네. 자, 지금 저랑 대화하고 계신 분이 누구셨죠? 좋았어, 바이올렛님. 바이올렛님. 자, 갑시다. 게임 모드 안 써도, 오미, 다이아 블럭, 오미, 다, 네? 아, 배고프며? 이거 peaceful 아닌가? 잠깐만요, 이거 peaceful은 허기 안 되는데? 그런가요? 네, 게임 모드에서 다 아이템, 먹을 것만 빼세요, 먹을 것만. 그냥 제일 많이 채워주는 거야. 소고기 콜. 맛있쩡. 맛있쩡. 급식 아줌마, 안녕. 자, 근데 와, 스테이크야.
왜 저거 투명도처럼 보이지 맨날?
자, 근데, 자, 이거 하시고 나서 이거 풀으셔야 돼요. 그 게임 모드. 자, 그럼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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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요. <clears throat> 가자. <clears throat> 난 이쪽으로 가겠어. 안 돼, 여기 막혔어요. 오, 이거 알고 계세요? 잠깐만, 이거 알고 계시면 안 되는데? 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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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테님이 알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안 돼. 안 돼. 아니 돼. 아니, 아니, 아니 돼요. 지하, 아나, 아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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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닌데? 여기 아니야. 잠깐만요. 자, 저, 왜 찾으셨어요?
트윈님이 누구죠? 뭐야, 트윈님. 자, 딴 데로 갑시다. 자꾸 이상한 사람이 저한테 계속 대화를 거는데? 지하. 자꾸 이상한 사람이 저한테 자꾸 대화를 걸어요. 오, 여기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너무 쉬운데? 이거 어려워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어려워야 되는데? 야, 저 스테이지 1이 클리어인데? 지금 벌써 스테이지 1을 클리어했는데요? 이거 너무 쉬운데요? 지하. 너무 쉬운데? 아니, 이걸 왜 떨어져요? 아, 먹어야겠다. 이거 심히 쉬운데? 살이 좀 많으신가봐요. 남잔데 가슴도 떨리시고. 라테인이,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깨요? 이건 못 깨잖아요. 아, 갑옷 착용 필수. 그냥 돌진해야 되는 건가요? 이런 무식한. 아, 뭐야 이거 피 반칸씩밖에 안 나는데? 뭐야, 응간데 이거? 이거 똥이네. 이거 똥망맵인데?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너무 쉬워. 뭐야. 아, 이거 떨어져야 돼요? 뭐야, 이거 제작, 어허, 저하, 아프다. 아, 어렵네요? <laughs> 어려운 거구나. 다른 건 다 안 어려운데 저기서만 어렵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클리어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무조건 이건 그냥 no cheat요. 먹는 것만 이렇게 생성을 해서 peaceful로. 그러니까 먹는 것만 치트를 사용하고 나머지는 다 치트를 사용하면 안 돼요. 깐깐한 남자. 헐.
까치노. 이런, 갈아버릴. 이런. 이거 그냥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은 길을 다 외울 수 있을 정도인데? 아니, 이거 부시시면 어떡해요? 이거 부시시면 어떡하냐고. 빨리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이봐요. 내려오시라고요. 다시 일로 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보여요. 조투도망. 근데 기왕이면 욕을 자제. 이봐요, 라테이님. 라테이님! 하지 말라고요. 어이씨. 잠깐만, 나, 아, 뭐야, 갑옷 내고도 완전 망땅인데? 거기 그냥 거기 달리면 깨요. 헐, 저런 야가 빠진. 아, 늦지만, 잠깐만, 늦지만 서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저기에 라테이님이, 라테이님이고요. 저기, 신키저스님이 저, 인간님, 그리고 저기, 바이올렛, 0111님이 바이올렛님이세요. 아, 0999요? 지금 아이디는 0111인데요? 이거 세스폰 하시면서 가라는데? 원래, 아이템이다. 아, 이거 제가 절대로 실수로 떨어진 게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깨졌어요? 안 보여요. 안 보인단께? 네, 미로예요. 아까 떨어져서. 여기요? 안녕하세요? 저거 발판 바꿔서 시간 좀 지난 다음에 해야 되는데. 발판을 떼버리죠. <laughs> 자, 여기다가, 여기, 지금 죽으시면은 바로 여기서 소환이 돼요. 죽으시면 바로 미로 끝에서 소환돼요. 세톰이랑 세스폰 하시면서 가래요. 야씨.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내가 이길 거야.
근데 솔직히 미로가 너무 쉬운데? 이렇게 단순할 수가. 아니, 미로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 깨는데 이제 죽어도 저기서 태어나는. 오, 좋았어. 나 오늘 왠지 빨리빨리 하는데도 잘 돼. 야, 이거 너무 쉬워. 이거 다이아 갑옷을 주면 안 됐어. 이거 철 갑옷을 줬어야 됐어. 하드코어라면은. 오, 예. 이응, 이응. 이응, 이응. 이응, 이응. 잠깐만요. 벌써. 아, 또 영상 끊겼다. 안 돼! 나 왜 이렇게 많이 죽니? 떨어져! 떨어지란게! 야! 예. 안 돼! 이런 사과라니. 당신은 누구요? 여기 갑옷. 왜요? 안 돼! 안 돼! 아니, 이런. 잠깐만, 잠깐만. 게임 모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복수라니. 잠깐만. 됐어. 잠깐만요. 어차피 스폰 치면 여기로 오니까. 잠시만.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야, 아, 맞다. 게임 모드 꺼야 돼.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어려워. 게임 모드 껐고. 자, 다시 달려갑시다. 좋았어. 난 신이다. 신세계 신이 되겠어. 지압. 지압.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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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돼, 발판 빼면 안 돼요. 다시 놔요. 자, 여기다가 세트 스폰 해놓을게요. 여기다가 세트 스폰 해놨어요. 안돼. 세트 스폰이지롱. 안돼. 저희 고맙죠. 저 다시 바닥으로 set spawn 해놨어요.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게 무슨 짓이요? 안돼. 길을 만들면 어떡합니까? 이건 개척하는 맵이 아니라고요. 안돼. 라테이님, 그러시면 아니 돼요. 자, 아, 건너뛰려고 그랬는데 먹었다. 이런, 지금 장난쳐요? 게임 모드 푸세요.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요? 자, 그러면은, 자. 저기가 일단 스폰 지역, 미로 끝이 스폰 지역이고요. 이거, 저 home set home 하면은 세트 홈 돼요. 세트 홈에서 알아서 게임 편하게 플레이하세요. 세트 홈.
지하, 따따, 여긴 너무 쉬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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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게임 모드를 안 풀었잖아. 아프다, 아프다. 자, 자. 자, 아니, 다들 명령 쓸 줄을 모르셔. 다 명령 쓰실 줄을 모르신다고요. <laughs> 이런 포기라니. 짠. <laughs> 구경하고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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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어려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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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요. 네, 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자, 자, 자. 자, 여기다 홈셋. 좋았어, 좋았어. 네, 세톰 가능해요. 좋았어, 좋았어. 빨리 찌시오. 세톰 해놔야겠다, 여기다. 세톰 남발이다. 잠깐, 잠깐, 잠깐. 좋았어, 다이아 파티야! 잠깐만. 이 노래
아, 쌤 이게 맞지 않아?
그냥 토라도라 브금을 틉시다.
뭐?
안 돼! 오, 안 돼, 죽다니.
너 지금 방송 끄는 거 맞냐?
잠시만요.
혼자는 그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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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친구야, 네가 말을 걸어도 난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
난 그저 혼자 남아있을 뿐이야.
먹을 거, 먹을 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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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저요? 저, 글쎄요. <laughs> 떨어졌는데 홈 지정해놔서 괜찮았어요. 텔레포트를 하세요. 텔레포트 가능하대요. 어디 보자. 게임. 홈셋 적절히 활용하시면서 하세요. 안 돼. 네. 아, 진짜 모르겠네. 먹을 거 많다능! 먹을 거 많다능! 에이, 난 골든 애플이 아니란께. 아니, 자꾸 앞을 막으면 곤란하단께. 아니, 이거부터 뭐하는 짓이야. 편의 기능이 활성화되었다. 이건 뭐야? 멋지다. 잠깐만, 그럼 여긴 어떻게 올라가요? 뭐가 낚시예요? 여기가 맞구만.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물이야. 여기다가 아이고, 또 영상 끊겨서. 자, 가자. 누가 지금 카트 영상 보세요? 아, 저일 수도 있어요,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요, 저 게임 모, 저희 그 뭐냐, 지정해놨어요. 아, 저 게임 모드를 해서 그냥 게임 모드로 플레이 하다가 날지만 않기로 해야겠어요. 이게 자꾸 홈 지정하기가 귀찮은데? 아, 홈 지정을 자꾸 이동해서 아이템 다시 만들기가 귀찮아. 게임 모드. 그 게임 모드 자기가 직접 하는 건데, 잠시만요. 일단 이 아이템을 다 끼고. 게임 모드. 네? 제가, 네. 지금 PC방에서 찍고 있어요. 누가 전자, 뭐가요? 아, 그래요? 그거 저일 수도 있어요.
쫑나 싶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아, 이거 뒤처리 좀 하시지, 응? 나도 안 해야지! 나도 뒤처리 안 할 거예요. 삐졌음. 진짜, 하드코어가 아니라 귀차니즘 모드인데? 야, 진짜 도움! 아, 저기로 가야 돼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거기서. 여기, 여기! 지앗! 지앗, 지앗. 아, 거기에요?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 문이 있는데요? 뭐지, 이거? 잠깐만요. 저기 문 닫아보세요. 아, 여기, 잠깐만, 여긴 또 어디야? 여기 또 뭐가 있어요? Do you hate this TNT? 뭐야, 이것도? 아, 이거 세이브 구간인가? 자, 일단은. 아니, 자꾸 나와 부비부비 하지 마요. 이거 게이바. 게이바. 뭐야. 여긴 또 뭐야. 누가 자꾸 뒤에서 날 밀어. 밀면 미워할 거예요. 쏴도 안 맞는. 오늘 내가 1등으로 깨게 생겼음. 아, 안 돼. 잠깐, 여기 뭐야. 나 이런 아. 안 돼, 안 돼. 맞을래? 잠깐만, 이게 끝난 거야?
안 돼, 튕겼어. 자, 그러면은 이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고, 이제 다음에 또 다른 걸 실행해 보도록 하고. 저 튕겼어요. 저 튕겼어요. 자, 아니, 북극곰님 컴퓨터 좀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니까 TNT는 터뜨리지 말아주시고요. 일단은 이 영상 일단 인코딩해서 올리도록 합시다. 자, 끝!